안녕하세요, 박서방입니다. 기존에 우리 MG 신상품 영상 두 가지 올라간 거 있죠? 몇 가지 정보가 좀 나온 게 있어서 그것 때문에 짧게 영상 준비를 좀 해봤습니다. 기존에 신상품 A에 대한 정보가 사실은 시조과 합의쇼 그 기간에 합의 사이트를 통해서 정보가 좀 나올 것으로 사실은 많은 분들이 기대하셨고, 저 또한 그 당일날과 당일날이 공개되지 않아서 그 다음날까지 그 사이트를 통해서 정보를 좀 취해보려고 좀 저도 유심히 계속 지켜보고 있었는데요. 혹시 밤늦게라도 공개되지 않을까 밤에도 살펴봤습니다. 근데 그 기대를 완전히 저버리고 공개가 되지 않았죠. 그래서 저도 이제 공개가 되는지 궁금해서 연락을 드려보고 물어보니까 아무래도 관계자 말에 의하면 장담은 어렵지만 상품 정보는 5월 하순에 공개될 것으로 예상이 된다고 합니다. 이번 주 다음 주 기다리는 사이에 그 상품에 대한 정보는 6월 달을 넘기지 않고 아마 공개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저희가 주문을 한 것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릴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주문을 저희가 이제 마감했을 때 상품 정보가 없다 보니까 이제 거래처들에서 주문하는 양이 터없이 사실은 적게 됐어요. 뭔지 모르는데 무한히 많이 넣을 수가 없잖아요. 잘 나가는 것들은 막 쇼트나고 그러니까 막 많이 넣고 하는 업체들이 있거든요. 근데 넣을 수가 없는 거예요. 불안하니까. 그래서 혹여 많이 선호할 상품이 만약에 공개된다면 소비자 입장에서는 예약을 서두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MG 모빌진 같은 경우는 사실 주문량이 많은 제품은 아니에요. 근데 그보다는 조금 더 들어갔어요. 근데 우리가 MG 주문량을 생각하면 보통 수천 개씩 들어가거든요. 근데 그 주문량을 이렇게 넉넉하게 채우지 못할 정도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얘가 얼마 전에 나온 윙건담 버카 같은 그 느낌으로 만약에 공개가 됐다 그러면 터무니없이 적어요. 그러니까 뭐 예약을 빨리 서둘러야 되는 그런 상황은 너무 당연시 이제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주문량이 부족하다는 부분을 이렇게 좀 강하게 말씀드리는 거는 혹시라도 사고 싶은데 못 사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으니까 조금 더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더불어 요즘에 쇼트, 신상품에 대한 쇼트는 계속되고 있어요. 상품이 이슈가 된다 싶은 것일수록 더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이번이 조금 전에 말씀드린 주문량이 적고 거기다가 쇼트까지 나면 이제 <laughs> 이거는 대박 사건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왜 이렇게 공개를 안 하고 예약을 종료해 버리는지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뭐 업자들 사이한테라도 어느 정도 정보가 공개된다면 그 업자들이라도 넉넉하게 넣어서 소비자들이 만날 기회를 저희들 입장에서도 좀 이렇게 여유 있게 가질 수 있는 상황이 되면 좋겠는데, 그럴 기회 자체를 원천적으로 차단해 버리는 거니까 사실은 좀 속상해요. 이 커뮤니티에서도 이런 다양한 얘기들이 좀 있다며요.
소비자들이 이 신상품 A에 대해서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더라고요.
네.
이제 보통 뭐 리딕 돔이다 뭐다 이게 예측하시는 분들도 있고, 이것을 예약을 했는데 이게 환불 취소가 가능한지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고, 뭐 조금이라도 떡밥이나 그런 것들이 나왔으면은 좋았을 텐데 그게 하나도 없고 계속 이걸 질질 끌다 보니까 초반에는 사람들이 신상품 A가 뜬대, MG가 뜬대, 뭐지?
네. 아.
근데 뭔지 안 나오네, 예약이네? 딱 다 했는데 이게 안 나오고 막 애가 타고 그러다 보니까 사람 지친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나도 지쳤는데 <laughs> 기다리시는 분 소비자들도 당연히 지치겠죠.
네.
당장 그 내가 원하는 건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MG를 그래도 사 모으던 사람들 입장에서는 일단은 예약하고 보자라는 마음이 있을 수 있어요. 이해가 갑니다. 근데 예약했는데 정작 내가 사지 않는 상품군에 해당되는 게 예를 들어서 덤바인 2가 나왔다 이러면 사람들 입장에서는 좀 마음이 속상할 것 같아요. 그걸 사지 않는, 물론 덤바인 좋아하시는 분들의 얘기는 아니니까 오해하지 마시고요. 이제 내가 덤바인을 사서 모으지 않는데 그 제품이 만약에 나왔다. 그러면 사람들이 좀 주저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환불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 분도 있을 거고. 근데 이게 예약 상품을 예약을 편하게 할 수 있는가 하면 그 제품을 환불하려고 하면 어떤 업체들은 해주는 데도 있고 어떤 데는 안 된다고 하는 데도 있겠죠. 근데 그분들 입장에서도 예약 들어온 거를 사실 기준으로 선주문을 넣는단 말이에요. 근데 예약을 난 뭐가 되는지 다 살 거야 하는 분들이 예약했을 거라고 이런 영업을 하시는 판매자들은 예약을 보고 예약자들 반응이 신제품이 뭐든지 살 사람들이 이렇게 많아 라고 판단하니까 그걸 기준으로 주문을 넣을 텐데, 그걸 주문을 넣은 사람들이 만약에 들어온 수량을 원하지 않는다 그래서 막 취소를 해버린다면 업자들이 이것 때문에 낭패를 보게 돼요. 그러니까 나는 예약을 해야겠다 하신다는 부분은 무엇이든지 상관없다라고 하시는 분이 사야 되는 게 맞고, 예약을 했는데 내가 원하는 게 아니라고 취소할 거야 라고 하시는 분이 만약에 많다면 이 업자분들이 계속 이 상태를 지속하기가 힘들어져요. 그렇게 되면 예약 시스템이 바뀌는 이유가 되기도 합니다. 예약 상품을 안 올리게 되겠죠, 업자들이. 그러면 예약을 올렸다가 낭패를 보는 일이 결국엔 소비자도 손해를 보고 업자들도 손해를 보는 상황이 되는 거니까, 제가 볼 땐 예약했는데 내가 원하는 게 아니라고 취소를 만약에 한다고 하면 그게 서로 도움이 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것들이 구입을 하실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이 업자들 사이에서 이 생태계도 좀 유지할 수 있게끔 생각한다면 내가 원하지 않는 상품일지 아닐지 모르는 상태에서는 예약을 하지 않는 것, 그것을 좀 추천드리고 싶네요. 너무 너무 저도 지쳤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 공개가 돼야 되는데 신상품 A라고 해놓고서 지금 뭐 한 20일 간 것 같잖아요. 좀 그만 좀 지치게 하고 반다이 입장에선 좀 계획하는 게 있겠지만 이제 적당히 좀 공개해 주세요. 저도 많은 사람들에게 속 시원하게 얘기하면서 그 제품에 대해서 평도 하고 싶고 뭐 그렇습니다. 자, 오늘은 뭐 큰 내용은 아니지만 제품 정보가 5월 말쯤 공개될 것 같다라는 정도, 그리고 신상품 A가 뭐 쇼트될 수 있을 수 있고, 그리고 주문량이 많이 들어간 게 아니니까 구입을 하고자 하는 상품이 됐을 때는 서두르시라는 부분, 이 부분은 하나의 팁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영상을 이렇게 남겼습니다. 오늘은 말씀 여기까지 나누고요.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